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달마스님의 이입사행론 어, 삼십일 절이죠. 정견, 사견, 별체문. 어, 바른 견해, 삿된 견해가 어, 체가 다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정견, 사견은 반대인데 그 반대라는 것이 맞다는 거죠. 근데 지금까지는 다 공의 입장에서 배웠는데 이 공이라는 것은 그냥 기본이지 이 전부는 아니라는 거. 그리고 공을 통해서 우리가 정견, 사견을 분별할 수 있는 거, 그걸 오늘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견, 사견, 별체문, 오늘 본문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존재가 존재가 아니거늘 어떻게 불사로 삼을 수 있습니까? 했어요. 모든 것이 실체가 없는데, 그럼 실체가 없다면 어떻게 불사를, 부처님 일을, 부처님에 대해서 어떤 그런 진리를 뭐 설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뜻이겠죠. 그러니까 답하시기를 무슨 일인가를 하되 아무 일도 하는 것이 아니면 무슨 일인가를 하는 존재도 없다. 그러므로 좋은 일에서나 좋지 않은 일에서나 그대로 부처를 보는 것이다 했어요. 이 내용을 보면은 우리가 뭘 할 때 좋다 싫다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상대적인 개념을 가지고 일에 임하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그게 아니라 그냥 자연 그대로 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연 그대로 한다고 하니까 나라고 하는 존재도 없고 내가 하는 일도 거기에 의미도 없다는 거죠. 이런 내용을 보면은 우리가 그냥 있는 그대로의 관계를 하죠. 그래서 좋은 일에서나 좋지 않은 일에서 전 부처를 본다고 했어요. 이것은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 인간 세간 사람들은 전부 이 사회적인 잣대에 의해서 좋은 거 나쁜 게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좋은 거 나쁜 것은 이제 기본 원칙으로서 이렇게 최소한의 법으로서 정해져 있지만 그때, 그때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힘 있는 자는 나쁜 짓을 해도 뭐 좋게 될 수도 있고, 힘이 없는 자는 좋은 일 해도 나쁘게 될 수 있고, 물론 경우 허닥이 많아요. 불합리하죠. 근데 불합리한 것을 비합리, 불합리한 것을 초월하는 것을 비합리라고 하거든요. 비자, 아닐 비자는. 어떤 것을 통해서도 내가 아 필요하다, 아, 이것도 내가 겪어야 할 과제다. 그렇게 되면 거기에 관계하면서도 관계하는 나라고 한 존재도 없고 상대도 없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 말씀을 드리면 그래요.
부부가 관계를 합니다. 근데 부부가 관계하기 이전에 처음 만나서 어 뭐 연애를 하고 사랑을 하고 그럴 때는 좋아요. 그때는 처음 만나니까 싫은 것도 좋게 보이고 또 조그만 허물은 그냥 눈 감을 수 있을 정도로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좋다는 감정에 의해서 결혼까지 합니다. 근데 결혼을 해가지고 보니까 이 보이지 않았던 부분, 가까이 있으면 있을수록 보이지 않았던 부분이 보이게 되거든요. 그리고 그 보이지 않던 부분이 추악하게 클로즈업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면 조금씩 조금씩 금이 갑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제 얘기해 주는데 전부 자기 입장에서 얘기해 주잖아요. 나는 A인데 상대는 B예요. 그러면 나는 A가 옳다고 생각하지만 상대는 B가 옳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내가 A가 옳다고 얘기하는데 상대가 아, 그렇네요 하고 나의 A에 맞춰주면 상대의 B가 에이에이 해서 똑같이 공이 돼버립니다. 그러면 되는데 문제는 나는 A인데 상대가 B예요. 그러니까 A대로 하자 하는데 상대가 아니야 B대로 하는 게 좋겠네 하면 거기서 이제 푹 소리가 납니다. A, B가 나눠져요. A와 B가 두 개가 탄생합니다. 유화예요. 각기 내가 있고 상대도 있습니다. 그럼 내가 있고 상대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사회적인 잣대를 통해서 의식해서 자기가 어느 것이 좋을까 어느 것이 나쁜가 하게 돼서 상대의 B에 맞춰주게 됩니다. 근데 상대의 B에 맞춰주면 내가 맞춰줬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상대방이 다 그래. 아니 모든 사람이 다 그래요. 좋은 일 하는 것은 인위적으로 유루거든요. 유루. 유루는 유루선이죠. 내가 번뇌가 있는 좋은 일이에요. 내가 해준다. 내가 너를 위해서 해준다. 이렇게 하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인식이 이렇게 잡혀지거든요. 의식이 이렇게 형성이 돼서 해줬다는 게 생기게 됩니다. 해줬다는 게 생기게 되면 내가 너에게 해줬다는 것이 전제가 되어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반드시 뭐예요? 내가 너한테 해줬다는 것이 이 아뢰야식이 저장이 됩니다. 저장이 돼 있으면 또 다른 경우에 똑같은 이런 그런 어떤 사건이 생깁니다. 그때 A와 B가 다시 형성이 돼서 관계를 하는데 이번에는 내가 A가 옳은 것 같아 그럽니다. 근데 상대가 아니야 B가 옳아. 근데 그때 그 순간 딱 그 잠재의식의 종자로 저장되어 있던 게 나옵니다. 어 저것 봐라. 저번에도 그러더니 오늘 또 그러네. 어떻게 할까? 맞춰줄까 말까? 자, 어떨 때 또 맞춰줍니다. 그 맞춰줬기 때문에 상대를 위해서라고 하는 의식이 저장됩니다. 잠재의식에. 그럼 맞춰줬어. 두 번째. 또 시간이 지나서 또 어떤 경우가 생깁니다. 똑같이 A와 B로 나눠져요.
그 이번에도 똑같은 경우인데 A와 B하고 하는 그런 상대적인 개념이 형성될 때 A가 옳습니다. 내 입장에 볼 때. 내가 A니까. 상대는 B입니다. 연입니다. 근데 내가 옳거든요. 그때는 이제 세 번째죠. 이 세상에는 세 번째는 붙여도 돌아앉는다는 말이 있어요. 삼세 번이라는 말이 있죠. 세 번째는 봐주는 사람도 있지만 봐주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때 문제가 돼요. 어, 이거 봐라. 두 번이나 해줬는데 어, 또 그러네. 그때는 이제 화가 나든지 이걸 어떻게 해야 된다든지 이제 다시 이제 의식을 변환시킵니다. 야, 또 맞춰줘야 할 것인가? 아니면 나에게 맞추게 해야 될 것인가? 생각을 해야 돼요. 하게 돼요. 그럼 그때 어, 어떻게 해요? 대다수가 뭡니까? 뭐라 한번 소리 지릅니다. 소리 지르게 돼 있어요. 그죠? 너는 왜 그러니? 항상 내가 너 맞춰줬는데 너 왜 그러는 거야? 버릇된 거야? 어, 큰 소리 나게 돼 있죠. 어, 나는 B가 또 그러죠. 난 당연하다고 생각했는데 왜 그러는 거야? 아, 뭐 해줬다고 그게 당연한 건데 이렇게 됩니다. B는. 그래서 이제 소리 나요. 소리 나면 깨집니다. 금이 생겨요. 그 이제 첫 번째 금이 가면 한 번 금이 가면 계속 금이 갑니다. 이런 관계로 이렇게 일 년, 이 년 지나다 보면 갭이 생겨요. 금이 커집니다. 근데 이 세상에는 문명이 발전해서 그런지 우리나라는 뭐 오이시디 국가 뭐 매질을 하죠. 선진국 계열에 섰는데 문명은 그렇지만 문화 수준은 얕아요. 법화경에서 말씀하시듯이 이 세계는 정말 크게 장엄한 세계, 정말 아름다운 세계로 변했는데 이 인간의 마음의 세계는 너무 추악하고 가난해요. 더더더 하는 것이 기본 베이스로 깔려 있습니다. 그에 걸맞게, 문명에 걸맞게 문화도 사람 의식도 정말 수준이 높아져야 되는데 의식은 오히려 아주 가난합니다. 상대에게 맞춰주는 것을 아주 싫어해요. 먹는 거는 그냥 편하게 먹고 남에게 베푸는 것도 하는데 이상하게 이게 정신세계는 안 그렇습니다. 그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때도 또 맞춰주면 되는데 공부한 사람은 맞춰주면서 그래 내가 B, 그러니까 상대에게 맞춰줄 수 있으니까 공부돼 하면 돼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전제를 하는 거는 결국 그걸 통해서 상대를 좋은 길로 인도하기 위한 전제라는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계속 그렇게 되면 그 사람은 버릇돼요. B는. 아, 자기가 틀렸는데 어리광 부리고 해달라 하잖아요. 예를 들어 말씀드리면 쉬워요.
야구에는 투수가 있고 캐처가 있고 또 타자가 있습니다. 근데 투수가 공을 던져요. 근데 타자는 자기에게 어울리는 공, 자기가 치기 쉬운 공을 던지기를 바라죠. 그래가지고 자기가 치기 쉬운 돈을, 공을 피처가 던지면, 아, 저 피처는 좋은 사람이 하죠. 근데 피처가 자기에게 꼭 안 좋은 거, 자기에게 힘든 공을 던지면 저거 양, 앙심을 품습니다. 누구나 다 그래요. 자기에게 좋게 해주면 저 사람은 좋은 사람이고, 자기에게 조금 안 좋은 거, 틈을 찾아서 자기의 어떤 모든 것을 이렇게 허물 같은 것을 드러나게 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미운 사람이 바뀝니다. 근데 이 야구 선수는 그래도 이 프로잖아요. 그래서 직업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근데 보세요. 타자는 타율이 높아야지만이 먹고 살 수 있어요. 피처는 그 타자를 좀 이렇게 공을 치지 못하도록 해야지만이 피처의 역할이 있습니다. 근데 그러기 위해서 공 던지는 거, 또 그 피처가 던지는 공을 치는 것만이 야구가 아니잖아요. 그걸 하기 위해서 얼마나 연습을 합니까? 달리기, 또 근력 키우기, 그리고 뭐 배팅, 공 던지기, 그리고 이제 뭐 팀원들 간의 화합, 여러 가지를 배우거든요. 근데 그 모든 걸 배우는 거는 결국 피처는 던지기 위해서, 타자를 죽이기 위해서, 타자는 피처를 갖다가 죽이기 위해서 서로 상반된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 시합에 임합니다. 이거 생각하시면 답이 나오죠. 그러면 저 피처가, 아, 정말 나보다 더 뛰어나다. 그걸 통해서 자기가 피처에 대해서 연구할 거 아니에요. 왜 그러는 거야? 타자도 마찬가지예요. 또 피처도 마찬가지고 전부 입장 차이죠. 그렇지만 연구합니다. 연구를 잘해서 자기가 열심히 연습하고 또 여러 가지로 궁리를 한 결과 잘한 사람은 유명한 선수가 됩니다. 못한 사람은 이지로 밀려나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이 대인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전부 자기는 순수하다고 내가 최고라 해. 뭐가 순수한데? 아니, 뭐가 나쁜데? 그거는 둘 관계에서 어떻게 관계에 따라서 좋아지기도 하고 순수해지기도 하고 나빠지기도 합니다. 상대가 아무리 있지 않습니까? 교묘하게 얘기해도 내가 그걸 받아주면 그 사람은 좋은 사람이야. 근데 상대가 아무리 좋게 해도 그 사람이 잘못 받아들이면 나쁜 사람이에요. 그죠? 이게 인연입니다. 상대가 나한테 좋은 씨앗을 심으려 하더라도 내가 좋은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공에 대해서 좋은 결과가 열려요. 근데 상대방이 나쁜 마음으로 나에게 야지를 놓습니다. 나를 골탕먹이를 무시하고 딴지고 꽈배를 꼽니다. 근데 내가 그걸 갖다 받아들이면 둘이 인연, 아유 친구야 만나가지고 결국은 뭐예요? 그 아백이 결과가 나옵니다. 무시했던 결과가 나와요. 그럼 결국은 뭐예요? 무시 무시. 인연이 맞아 떨어지니까, 씨앗과 밭이 맞아 떨어지니까 결과는 뭐예요? 기분 나빠요. 양쪽 다 안 좋아. 근데 상대가 아무리 날 무시하고 나한테 이렇게 어, 이상한 발언을 해도 공으로 받아들입니다. 공. 그건 뭐예요? 결과는 안 나오죠? 왜? 연이 없으니까. 연이라는 실체가 없기 때문에.